원장님께 진료 신청하면은 원장님께서 좋은 신발 골라주시나요?
저는 제가 잘 골라줄 수 있습니다. 저한테 오시면 <laughs> 신발도 제가 잘 많이 알고 있거든요. 예쁜 것도 많이 있으니까 거기서 잘 골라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성본병원 강준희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성본병원 권규백 원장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를 이야기하기 앞서 저희가 좀 준비한 게 있는데요. 한번 꺼내볼까요? 네.
네, 저 준비했습니다.
<laughs>
신발. 제가 이게 이제 A사의 제품의 이제 젤 님버스라는 제품인데, 본인이 이제 한번 오늘 집에 가서 본인의 신발 뒤축을 한번 보세요.
이거는 언제 쓰시는 신발이세요? 예. 예.
보다 보면은 뒤축이 바깥쪽이 많이 닳는지 안쪽이 많이 닳는지 사람마다 좀 다 다르거든요.
예. 음.
근데 대부분 한 구-, 제가 봤을 땐 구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발 바깥쪽부터 좀 많이 닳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이제 보통 발 삘 때도 이렇게 삐고 바깥쪽인 데가 좀 느슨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발이 좀 바깥쪽이 좀 많이 닳은 편이라서 그런 발들이 이제 좀 발, 발이 좀 내전되는 발이거든요.
음.
잡아줄 수 있는 기능을 있는 운동화를 좀 골라가지고 그런 제품을 신고 뭐 오래 걷는다든지 뭐 가벼운 러닝을 하면은 발이 좀 되게 안정성이 있고 피로감도 덜하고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저는 제 한 발을 좀 한번 확인해 본 다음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좀 신발이 나온 제품을 좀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음. 음. 네. 아. 원장님 굉장히 세심하게 신발을 고르시네요. 저 같은 경우 그냥 사주는 걸 <laughs> 신고 다니는데 <laughs> 저는 이제 신발을 잘 고르지가 않고 집에 가면 이렇게 신발이 하나 생겨 있어요. 그러면은 그다음 그때부터 이제 그 신발을 신으면 됩니다. <laughs>
이제 보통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신발이 이제 또 패션에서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키도 좀 보강을 해주고 발 모양도 예쁘게 잡아줄 수 있는 힐이라든지 모양 폭이 좀 얇게 빠져있는 신발들을 많이 신는데, 그런 경우가 이제 딱 신으면 이제 발의 체중이 중족골의 골두라는 부분에 앞쪽으로 많이 쏠리다 보니까 그런 경우에 이제 무지외반증도 점점 점점 진행을 하고 거기다가 이제 폭도 좁으니까 점점 점점 더 악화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생기게 되고, 그와 반대로 이제 아킬레스건 쪽도 좀 타이트하게 좀 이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보니까 아킬레스건이 생기고 그런 경우가 있고, 또 반대로 너무 이제 플랫한 단화를 좀 신는 경우에는 쿠션함이 없다고 이제 지면을 다 느끼면서 다니다 보면은 뭐 발바닥에 이제 근막염, 족저근막염이라고 발바닥 근막염이 생겨가지고 뭐 걸을 때보다 발이 찢어지는 듯한 통증을 좀 호소하는 분들도 있고요.
예. 예. 그쵸. 이렇게 가는 거를 신죠. 예. 예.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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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네. 음.
그런 증상들이 생기다 보면은 이제 걸음걸이가 이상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발 아프고 종아리 아프고, 종아리 아프다 보면 아프니까 이제 무릎도 아프고, 그러다 보면 허리도 아프고, 전반적으로 이제 모든 관절에 좀 영향을 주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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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이제 그 방금 말씀하신 이제 족저근막염이나 무지외반증 뭐 이름은 들어보셨겠지만 정확히 무슨 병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네.
그냥 간단하게 한번 얘기만 해주시겠어요?
어, 무지외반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 예.
예.
여성분들이 많은데 발, 딱 엄지발가락을 딱 봤을 때 엄지발가락 끝 모양 끝이 이제 새끼발가락 쪽으로 이렇게 휘면서 이 안쪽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는 그런 병을 무지외반증이라 부르는데, 미용적으로도 좀 보기가 싫지만 이게 통증도 같이 좀 유발하게 되는 증상, 병, 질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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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통증이 생기죠.
네.
보존적 치료를 해도 안 되면은 결국에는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하실 수도 있게 되는 그런 무지외반증이 있고, 족저근막염은 보통 수술까지 가는 경우는 거의 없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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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네, 맞습니다. 족저근막염 같은 경우는 발바닥에 넓게 자리 잡고 있는 큰 근막이 있는데, 어느 순간에 지속적으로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이렇게 살짝 미세한 손상을 받게 되고, 거기가 낫기 전에 계속 반복되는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만성적인 염증이 생기게 되면서 이제 족저근막 전형적인 증상이 이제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처음 디딜 때 아, 너무 아파요.
예, 네, 예, 네, 예,
네, 그 증상을 제일 많이 얘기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저도 이제 레지던트 수련을 받을 때 족저근막염이 생겨가지고 한, 한 며칠 고생한 적이 있습니다, 사실. 그때는 이제 사실 일하느라 바빠가지고 치료 잘 못 받긴 했는데요. 뭐 아무튼 아까 말씀드렸던 좀 딱딱한 그 바닥에서 자꾸 걸어는 거 많이 하실 때, 단화 같은 거 신으실 때 잘 생긴다고 하니까 주의를 하시는 게 필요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어, 족부 질환이 있을 때 어떤 신발을 신으시는 걸 추천을 하세요?
무지외반증 같은 경우에는 제일 안 좋은 게 이제 폭이 좀 좁은 신발을 신는 거예요.
음.
폭이 뭐 좁은 신발을 신다 보면 점점 이제 앞에가 변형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무지외반증이 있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 발 폭이 좀 타이트한 것보다는 좀 편하고 넓은 거, 폭이 좀 여유가 있는 거를 좀 신는 것이 좋겠고요.
네. 넓은 거. 예. 예.
두 번째로 이제 굽이 높은 것 자체도 발의 이제 질병의 진행을 좀 야기시키니까 욕심이 나더라도 한 삼, 사 센티미터 좀 미만의 굽도 너무 얇은 거 뭐 차라리 좀 통굽으로 좀 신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족저근막염 같은 경우에는 소프트하게 받쳐줄 수 있는 푹신푹신한 쿠션이 있는 거를 좀 신어가지고 딱딱한 바닥을 딛더라도 좀 부드럽게 완충작용을 해줄 수 있는 것들이 중요하겠고, 두 번째로 이제 보시면은 이제 평발인 분들도 많이 있어요.
네. 네.
평발인 분들이 이제 또 발바닥 안쪽에 통증을 좀 많이 호소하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평발을 좀 보완할 수 있는 깔창을 좀 그 사용을 하시면은 평발이 유발할 수 있는 통증과 피로도를 좀 많이 보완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발과 또 무릎 이런 데도 영향이 있을 수 있고, 또 이제 특히 하이힐 같은 걸 신으시면은 다리의 전체적인 자세, 허리까지 좀 자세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신발을 신을 때 건강을 좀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신발이 너무 좁으면 또 저 거기에도 영향을 주지 않나요? 그 내향성 발톱 같은 것도.
아, 예, 예.
예.
그 엄지발가락 그게 발톱이 안쪽으로 좀 파고들게 해가지고 염증을 좀 많이 일으키는 이 내향성 발톱, 그것도 마찬가지로 좀 폭이 딱 맞게 좀 좁게 신는 분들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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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반적으로는 신발을 좀 작게 신지 말아라.
네, 제 생각에는.
예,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또 격한 운동할 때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예. 아무래도 운동을 할 때는 너무 또 헐렁한 신발을 신으면 오히려 또 다칠 수도 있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쵸. 이렇게 뭐 스키 부츠 같은 거 생각하면 되게 타이트하게 발목 잡아주듯이 운동할 때랑 좀 다른 개념으로 좀 접근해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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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반적으로 생활할 때랑 뭔가 어떤 운동을 할 때 그때그때 필요한 신발을 어, 바꿔서 신는 게 필요하다, 이런 말씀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
원장님께 진료 신청하면은 원장님께서 좋은 신발 골라주시나요?
저는 제가 잘 골라줄 수 있습니다. 저한테 오시면 신발도 제가 잘 많이 알고 있거든요. 예쁜 것도 많이 있으니까 거기서 잘 골라드리겠습니다. 저는 힐이 제일 나쁜 것 같은데 보니까 굽도 좀 얇은 거 많이 신잖아요.
뭐 힐이 제일 나쁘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체중 분산도 되게 좁은 데 하게 해서 키높이 깔창이 힐이랑 좀 비슷하다고 하더라도 키높이 깔창은 힘이 좀 분산이 되는데 힐은 딱 되게 얇은 데 가서 힐이 제일 나쁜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
힐은 그리고 거기다가 힐 신는 분들이 또 폭이 넓은 거 안 신어요. 또 샤프한 거 신거든요.
그러니까 힐 또 앞에는 또 좁고. 음.
예, 그래서 힐 신는 게 제일 나쁜 것 같아요.